네, 앞선 리포트에서도 보셨는데요. 세종시는 응급시설은 물론이고 상급 병원 하나 없어서 시민들의 불편이 컸습니다. 그래서 오는 십육 일에 개원을 앞두고 있는 세종 충남대병원에 대한 기대가 큰데요. 집중인터뷰 오늘 나용길 세종 충남대병원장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개원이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개원 시기도 미뤄졌었고 또 인력 충원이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개원 준비는 어떻게 차질 없이 준비되고 있습니까?
네, 어, 금년 초에 갑자기 창궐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저희 신규 직원들 이백오십여 분을 한 두 달가량 늦게 선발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네네.
그래서 원래 유월 십팔일 날, 어, 우리가 개원하기로 했던 것들을 칠월 십육일로 사 주 늦춰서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
음, 예.
어, 그 사이에 그래도 시설적인 부분들, 그다음에 장비들, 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시스템들, 직원들 교육 이런 것들이 차질 없이 잘 이루어져서 이제 개원 준비에 만전을 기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인력 충원, 인력 부분에서는 조금 미뤄졌지만 그게 오히려 또 시스템적이라든지 교육 부분에서는 시간을 벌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달에 또 개원 리허설도 잘 마치셨다고 말씀을 들었고요.
네.
지난 삼월이었는데요. 국토연구원에서 세종시를 의료 취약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실제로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어렵다 보니까 이 세종 시민들이 인근에 있는 대전이라든지 공주로 나가서 진료받는 경우가 참 많았거든요. 세종 충남대병원이 개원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외부로 나가서 진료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 외에 또 어떤 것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세종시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종합병원의 어떤 그런 서포, 그 지원하는 기능들이 제일 늦게 돼서 저희들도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저희들이 출범 전에 세종 시민들이나 아니면 충청 지역 주민들의 니즈를 분석을 했을 때, 어, 가-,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응급질환이라든가 중증질환들에 대한 부분이 가장 그 어려웠다는 그런 또 이야기가 있으셨고요.
음. 음. 네네.
그다음에 종합병원에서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외래 진료들이 잘 갖춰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둬서 세종 지역에서 가장 시급한 부분인 응급의료 진료, 그리고 심뇌혈관 질환 같은 중증 질환들, 그리고 세종 지역에 상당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어린이나 여성들을 진료를 위한 소아청소년센터, 그리고 여성센터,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열 개 특성화센터로 나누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또한, 어, 신생병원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입원 환경이나 병실 환경들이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오셨을 때 편안하게, 어, 잘 치유해서 나가실 수 있는 그러한 환경들을 잘 조성을 해서 시민들의 어떤 그런 만족된 부분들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종 유일의 상급 종합병원 지정을 목표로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그만큼 세종 충남대병원에 대한 지역민들의 기대가 큰데 또 재정 문제라든지 의료 인력 수급 이 부분은 우려되는 점이거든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어, 국립대학교 병원들이 분원을 그 만들 때 어쨌든 많은 돈이 그 들어가 투입되다 보니까 재정적으로는 좀 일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합니다.
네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어, 국가에서 지원하는 액수가 삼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을 저희들이 다 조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예, 예.
더군다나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어, 대개 보통 보면은 사 년에서 육 년 정도 지나고 나면 그런 부분들이 해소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저희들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렇게 잘 극복하도록 경영적으로도 잘 준비를 하겠고요. 인력 부분은 확실히 좀 문제가 많습니다.
음.
전국적으로도 일부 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교수님들을 모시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다행히 그래도 초기에 목적했던 부분은 어느 정도 이루어졌고 앞으로 세종 충남대학교 병원이 개원을 성공적으로 이루면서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오시면 저희가 목표한 이천이십칠 년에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는 길들이 결코 그 멀지만은 않게 또 빨리 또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음. 음. 예, 원장님이 하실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터뷰를 하신 걸 보니까 세종 충남대병원의 경쟁 대상이 서울의 대형 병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전반적인 서비스 수준을 서울 대형 병원 수준으로 향상시키겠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국립대학교 병원이라고 하면 어, 뭔지 모르게 좀 딱딱하고 뭔가 서비스 마이, 그 마인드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게 되죠.
네. 사립병원에 비해서 예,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은 세종의 분원을 준비하면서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좀 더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갖춰보자.
음.
그래서 특별히 그 외래 부분에서는 저희가 전 간호사들을 정규직 간호사로 어, 다 그 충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반 그 센터를 운영하는 운영 간호사뿐만 아니고 어, 설명 직접 하는 설명 간호사, 그리고 처치를 담당하는 처치 간호사, 이렇게 각각의 그 분야를 세분화해서 환자분들이 훨씬 더 만족한 상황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또 그 구성을 했고요.
예, 예. 음.
어, 저희 외래의 목표가 설명 잘하는 친절한 병원입니다.
예, 예.
새로운 어떤 그 패러다임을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 외에도 어, 서울 지역에 있는 어떤 그 중요한 장비들, 최첨단 장비들을 저희들이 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음.
기본으로 뭐 로봇 수술 장비는 물론이고 어, 저희가 그 메리디안이라고 하는 그 방사선 그 치료기가 있는데요.
예.
이거는 엠알아이가 같이 합체된 것으로 해서 방사선 치료 효과는 훨씬 더 높이면서도 부작용은 최소화시키는 그런 아시아에서 네 번째로 그 저희들이 이 기종을 도입하게 되는데요.
음. 음.
그래서 한국에도 두 번째로 도입하게 돼서 지역민들의 그 건강은 물론 전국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책임질 수 있는 저희 병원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공공의료 강화가 하나의 시대적 과제가 된 상황이거든요. 세종 충남대병원이 어떤 역할을 하길 기대하시는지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국가 감염병 상황에서 국립대학교 병원이 해야 될 역할들은 이미 지금 사태에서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음.
저희도 세종 및 충남 서북부 지역의 환자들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어, 선도적으로 저희들이 할 것이고요.
네.
어, 저희 병원이 처음 계획된 게 메르스 사태 때 계획됐습니다.
음.
그래서 감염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특화된 시설들이 어, 잘 준비되어 있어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국립대학교 병원으로서 어, 잘 선도해 나갈 것이고, 그 이외에도 저희들이 공공의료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지역민들과 같이 하는 사회공헌 이런 부분들도 중점적으로 어, 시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기다린 만큼 말씀하신 부분들 세종의 첫 거점 의료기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좀 수행할 수 있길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